여러분들 클래식 음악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정장과 드레스 차림, 격식 있고 딱딱한 이미지, 그리고 유럽과 서구권의 전유물 같은 인식이 있죠. 하지만 의외로 세계적인 음악가들 사이에서 한국인의 이름을 찾는 건 낯설지 않습니다. 1960년대 한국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를 때 실력 하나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동양인이라는 편견, 그리고 여성이라는 편견을 잠재워버린 바이올린의 여제 정경화, 그리고 친동생인 정명훈 역시 1980년대부터 세계적인 지휘자로 명성을 떨쳤죠. 또 역사상 최고의 지휘자로 평가받는 헬버트 폰 카라얀의 극찬을 받으며 신의 목소리, 불세출의 성악가로 평가받는 조수미, 유럽에서 그 명성과 인기는 여전합니다. 그 뒤를 이어 첼리스트 장한나, 바이올리니스트 장영주, 또 2015년 쇼팽 콩쿠르에서 우승하면서 전 세계에 충격을 안기고 혜성처럼 등장한 조성진까지 많은 한국 출신의 음악가들이 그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사이에 열린 세계적인 음악 콩쿠르에서 연달아 한국인 음악가들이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바로 어제 역대 최연소 우승으로 세계적인 찬사를 받고 있는 18살의 피아니스트 이야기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대회 우승자가 한국인이었는데 연속으로 한국인 피아니스트에게 우승 트로피를 주지 않을 것이다. 2022년 미국 포트워스에서 개최한 반 클라이번 피아노 콩쿠르를 앞두고 언론에서 발표한 전망이에요. 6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반 클라이번 피아노 콩쿠르는 세계 3대 음악 경연 대회인 쇼팽 콩쿠르, 차이코프스키 콩쿠르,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에 맞먹는 미국 최고 권위의 대회입니다. 지난 2017년에는 한국의 선우예권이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전망을 가볍게 일축하고 압도적인 기량과 퍼포먼스로 우승한 한국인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바로 18살의 임윤찬이에요. 그는 결선에서 엄청난 테크닉이 필요하고 어렵기로 유명한 리스트의 초절 기교 연습, 그리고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3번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연주가 끝나자 미국의 관객들은 모두 기립박수를 보냈고요. 연주를 가장 가까이서 함께 한 지휘자이자 심사위원장 마린 알솝도 감격한 표정이었어요. 임윤찬과 포옹한 뒤에도 감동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모습이죠. 중계로 지켜본 전 세계의 클래식 팬들 역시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격정적인 연주에 흠뻑 매료되었습니다. 누구도 그의 우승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분위기, 그리고 전 세계 클래식 팬 3만 명이 참여한 인기투표에서도 압도적인 차이로 1등을 차지해 청중상도 수상했고요. 또 현대곡을 가장 잘 연주한 연주자에게 수여하는 비벌리 스미스 테일러 어워드까지 그의 몫이 되어 대회 3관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대회 60년 역사상 최연소 우승자라는 명예와 함께요. 대회 전 그의 우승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을 완벽하게 실력으로 입 다물게 해버린 거죠. 여기에 수상식 이후 기자회견에서 보여준 임윤찬의 발언은 또 한 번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모든 것을 버리고 산에 들어가서 피아노만 치면서 살고 싶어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수입이 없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이 말에 현지의 기자들과 많은 클래식 팬들은 피아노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의 순수함과 열정에 감탄하게 되었죠. 또 임윤찬은 대회를 위해 포트워스에 온 뒤로 하루에 12시간씩 연습했어요. 새벽 4시까지 연습을 허락해준 하숙집 주인에게 감사합니다. 한국에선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새벽 4시까지 연습하면 쫓겨날지 몰라요. 라는 유쾌한 대답으로 회견장을 웃음 바다로 만들었죠. 그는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날 가르쳐주신 위대한 선생님 덕분이다 라며 존경심을 드러냈어요. 아직도 한국 나이로는 미성년자지만 이미 그의 연주 실력과 표현력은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뒤를 잇고 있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였어요. 이미 한국은 임동민, 임동혁 형제, 손열음, 김선욱, 선우예권, 조성진까지 세계적인 이름을 떨치는 피아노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하지만 서구권 유학에만 의존해야 했던 과거와 달리 한국의 시스템을 통해 음악 천재들이 배출되고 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답니다. 1980년대 유럽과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야 했던 음악가들이 1990년대 후반부터 귀국한 뒤로 적극적으로 후진 양성에 힘쓴 덕분이죠. 그들은 뛰어난 재능에도 동양인이라 차별받던 자신들의 고된 경험을 물려주지 않으려 했어요. 이런 마음이 한국 특유의 효율적인 교육 시스템과 결합되어 탁월한 지도 효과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어릴 때 유럽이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지 않아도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재능 있는 아이들을 효율적으로 지도하고 다양한 영재 콘서트를 통해 10대부터 연주 경험을 쌓도록 체계가 제대로 잡혀 있어요. 빠르면 10대 중반부터 예술의 전당, 서울시향, 코리안 심포니에서 협연자로 데뷔할 기회가 주어지고요. 이렇게 재능을 조기에 발굴하고 일찍부터 관객과 만나 실전에서 호흡하는 시스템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굳이 조기 유학을 떠날 필요가 없어진 거죠. 오히려 최근엔 유럽 클래식 음악계가 한국식 교육 시스템에 감탄해 자문을 구하는 일이 많아졌다고 하네요. 이쯤 되면 이제는 K-클래식이 또 하나의 한류가 되어 세계를 선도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임윤찬의 연주에 대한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한국 클래식의 위상에 대해 국내외 음악가와 평론가들의 반응을 몇 가지 소개할게요. 임의 연주는 마치 지옥을 본 사람처럼 피아노 건반으로 지옥불을 일으킨 것 같아요. 그가 결선에서 연주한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3번을 지켜보는 내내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혼자만 빛나는 연주가 아니라 오케스트라와 지휘자와 함께 모두 빛나게 해주는 연주. 그가 18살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가 우승할 거라 생각했어요. 너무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줘서 감사합니다. 피아노 콩쿨이 아니라 임의 연주회라고 생각했어요. 재능을 겨루는 대회답지 않게 너무나 멋지고 자연스러운 연주. 가장 어린 그가 가장 여유있고 성숙했습니다. 다른 경쟁자들과 차원이 달랐어요. 임은 반 클라이번 콩쿠르의 품격을 높여줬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너무 수준을 높여놨습니다. 다음 대회부터 참가하는 피아니스트들은 그 정도는 연주해야 우승할 수 있다는 부담을 느끼게 될 거예요.
클래식 기획사 대표 A씨.
임윤찬은 콩쿠르에서 경연한 곡을 국내 공연장에서 자주 연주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회에서 부담 없이 실력을 발휘하는데 실제 연주에만큼 도움이 되는 것은 없죠. 한국식 교육 시스템의 강점이 여기에 드러나는 겁니다. 이탈리아 지휘자 제이씨, 한국 피아니스트들은 세계적으로도 톱 클래스입니다. 테크닉의 우수함은 말할 필요도 없고 음악적인 개성도 풍부하고요. 체계적인 시스템에서 성장해 어린 나이에도 성숙한 모습에 감탄할 때가 많습니다. 음악평론가 RC, 한국 연주자들은 체계적인 학습을 받고 입시와 콩쿠르 등 치열한 경쟁 시스템을 거쳐 성장합니다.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스승의 지도를 잘 따르는 것도 강점이죠. 해외의 어린 천재들은 방만하고 돌출 행동이 많죠. 그래서 지도를 무시하고 독선적인 연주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독일 피아니스트 케이시, 한국의 젊은 연주자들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잘 압니다. 대회의 성격, 연주의 분위기에 놀랄 만큼 빠르게 적응하고요. 이미 10대에 충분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연주를 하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한국은 클래식 음악계에서도 우리 생각 이상으로 세계적인 위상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세계에 손꼽히는 선진국이자 경제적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대한민국, 이제는 그 위치에 맞는 문화적인 역량도 함께 발맞춰 성장하는 모습이 참 뿌듯하지 않나요?
네, 클래식 음악의 조예가 그렇게 깊지 않은 저도 연주를 보고 나서 정말 멋있다고 느꼈고 우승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임윤찬의 놀라운 쾌거뿐 아니라 최근 한 달 동안 최고 권위의 클래식 대회에 한국인들이 우승을 싹쓸이했죠. 지난 5월 29일에는 핀란드 헬싱키에서 열린 잔 시벨리우스 콩쿠르에서 바이올리니스트 양인모가 한국인으로선 역대 최초로 우승했고요. 또 지난 6월 4일에는 벨기에의 브뤼셀에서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 개최됐는데요. 여기서도 첼리스트 최아영이 우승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동안 서구권의 고급 문화라고 은근히 우월의식을 드러내던 클래식 음악에서 이제는 한국에서 태어나 한국에서 지도를 받고 활동을 하고 있는 순수 토종 음악가들이 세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천재적인 재능이 한국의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나 찬란하게 꽃을 피울 수 있게 된 겁니다. 여전히 일부에서는 한국의 눈부신 경제발전 속도만큼 소프트 파워, 문화적인 면에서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미 대중문화 부분에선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전 세계를 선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사례 때문에 억지로 한국을 비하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어느 정도 시간만 필요할 뿐이죠. 불과 20년도 안 되는 기간 만에 세계적인 시스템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클래식 음악계의 사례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순수 예술, 순수 학문, 자연과학이나 원천기술 이런 분야 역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는 건 시간 문제이지 않을까라는 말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시거나 Super Thanks를 통한 후원도 가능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한 분들은 회원 전용 배지와 함께 더욱 재미있는 경험담이 담긴 회원 전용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Super Thanks로 후원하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대로 내용을 참조하셔서 직접 후원할 금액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Super Thanks로 후원된 금액은 전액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할 예정입니다.